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7일 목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46장 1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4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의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다시 약속을 맺으시는 하나님, 다시 약속을 맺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잠시 나누겠습니다. 이 요셉의 인생 스토리가 쭉 나오다가 실제로는 그의 아버지 야곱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이제 애굽에 내려가기를 결심하고 오늘 장면에서 모든 가족을 이끌고 요셉이 있는 애굽으로 내려가는 장면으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놀랍게도 애굽에 가기 전에 브엘세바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언약을 다시 맺으시는 장면으로 오늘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가보면 읽지는 않았지만 그 가족들의 명단이 나타납니다. 70명의 가족이 함께 내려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의 이름이 변화되어서 이스라엘이 되었는데요. 야곱은 하나님과 늘 복에 대해서 씨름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집안에 숨겨진 하나님의 그 비밀, 그 복을 받아내기 위해서 아버지를 속이기도 하고 또 형을 속여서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으로 사기도 하고 아주 하나님의 복에 지대한 관심이 있었던 사람인데요. 결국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그를 복주시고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뀌셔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이런 별명을 붙여주시면서 야곱의 인생을 축복해주고 있는데 마지막까지도 그의 인생을 살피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는 노년에 잃어버렸다고 생각하고 죽었다고 생각했던 요셉을 다시 만나게 되고 또 이제 그가 있는 애굽으로 내려가서 결국 요셉의 손에 눈을 감긴다 이 말이 요셉이 그 아버지 장례를 치르게 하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릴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신 약속을 잊지 않고 반드시 때가 되면 지키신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오늘 첫 번째로 야곱을 찾아오신 하나님의 모습이 제가 읽어드렸던 1절에서 4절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이 먼저 야곱을 찾아왔어요. 야곱은 하나님의 복에 관심이 있었지만 자기 방법과 자기 깨와 자기 지식을 통해서 얻으려고 했는데 하나님 그때는 그렇게 복을 내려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밑바닥에 처해 있을 때 청년 시절에 자기 형을 피해서 베델에 노숙을 할 때, 그래서 하늘을 지붕 삼고 땅을 바닥 삼아서 돌베개를 베고 잘 때 그 낮아진 곳에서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하늘의 문이 열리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돌아올 때 또 얍복강에서 형을 만나기 두려워했을 때 하나님의 천사들과 씨름하는데 밤새도록 그 씨름을 하면서 붙들어서 하나님의 천사가 가지 못하게 붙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위고를 하게 만들었죠. 그의 대퇴부 뼈를 탈골시켜서 그가 절도록 만드시면서 너가 이겼다 이렇게 하나님이 인정해 주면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브엘세바에서 다시 한번 야곱을 찾아오셔서 언약을 새롭게 확인하고 다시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어느 날 복음 전도자들을 통해서, 때로는 부모를 통해, 때로는 친구를 통해, 때로는 하나님의 마음의 감동으로 스스로 교회 공동체에 나와 신앙생활을 하게 되고 말씀을 듣게 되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찾아내게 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 수많은 성경 구절에서 자기에게 하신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찾아내는 자가 진짜 복된 자입니다. 남의 은혜 받았던 이야기 아무리 들어도 소용이 없고요. 자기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비밀의 약속을 찾아내고 또 하나님 그에게 약속을 줄 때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가 정말 위대한 인생으로 또 하나님 나라에 기억되는 인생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찾아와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3절과 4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야곱의 인생은 정말 그렇게 쉽지 않은 인생이었어요. 도망자로 또 삼촌 라반의 거의 종과 같이 21년을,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길에 형을 두려워서 또 두려워했던 일들, 그리고 아들을 잃어버려서 이 슬픔에 빠져 있을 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축복해서 총리가 되게 하고 자기 아버지를 애굽으로 초청하고 이런 복을 누렸지만 사실 야곱의 인생은 그렇게 순탄한 인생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때그때마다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약속을 통해 신뢰를 얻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복주시며 또 언약의 주인공들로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셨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크게 두 번째는 애굽으로 내려가는 야곱의 가족과 그 명단이 5절부터 길게 27절까지 한 명 한 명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야곱의 가족의 모습이 5절부터 7절 사이에 나옵니다. 7절에 보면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그 애굽으로 내려갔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8절부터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하면서 야곱과 그의 아들들과 야곱의 맏아들 루벤과 루벤의 아들들 쭉 이야기해서 마지막 요셉과 베냐민의 이야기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결국 27절 끝절에 보면요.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 2명이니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70명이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70명을 다 기록한 사실은 구원의 인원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노아 가족이 구원받을 때 방주 속에 들어간 사람이 노아와 그의 가족 합쳐서 8명이 구원받았다. 오늘 야곱과 그의 가족 70명이 구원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된 사람, 선택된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때가 되었을 때 구원하시고 또 그 구원을 물리치지 않으시고 반드시 성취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야곱과 그의 자손의 인생을 통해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긴 구절에서 명단이 다 나와 있듯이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책에 한 사람 한 사람이 각자 각자가 우리의 인생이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오늘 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야곱을 찾아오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생명과 길과 진리를 알게 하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변치 않는 언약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야곱이 젊은 날 자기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도망 나왔을 때 길바닥에서 만났던 그 베델의 하나님이나 또 얍복강가에서 만나서 크게 씨름했던 하나님이나 또 오늘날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또 마음의 근심 걱정을 하지 않고 내려갈 수 있도록 오늘 찾아오셔서 위로하시는 하나님이나 동일한 하나님을 자기 인생 가운데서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와 구원이 여러분을 다시 일으키실 것입니다. 다시 돌아올 날을 반드시 다시 돌아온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3절을 다시 본 하나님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리라. 그러면서 반드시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고 그 다음 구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의 위로와 구원이 필요했던 인생이고 또 위로와 구원을 받은 인생이고 이제 그 길을 걸어가는 야곱과 같은 성도가 된 것입니다. 우리의 깨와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믿음 없음을 하나님 다 아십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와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 안에서 우리를 주님과 하나 되게 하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셨다는 사실을 이 아침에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생각해 보시고 또 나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무엇인지 그 약속 붙들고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야곱과 그 아들들과 그 자손들의 이름을 다 기록하셔서 구원받을 자의 명단이 있다는 사실, 또 그 구원받을 자로 작정하신 자를 한 사람도 놓치지 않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야곱이 젊을 때나 또 성공해서 돌아올 때나 또 지금 이렇게 잃어버린 요셉을 찾아 애굽으로 내려갈 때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배후에 계셨고 그를 돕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도 태어날 때나 과정이나 또 결과까지 하나님이 다 함께 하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깊이 깨닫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가 기도하며 또 우리가 포기하고 우리가 인내함으로 우리의 주위의 가족을 구원하고 또 주위의 나라와 도시를 구원하는 그런 믿음의 자리에 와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자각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